여러분 벌써 나가면 세상 사람이 여러분 중앙연합 감리교회인 줄 아세요. 안다니까. 아니까 제게 전화가 오죠. 목사님 누가 노래방에 술 먹고 엎어져 있습니다. <laughs> 참나 기가 막혔어. 내가 물어봐서 남자 여자 여자래. 여러분 세상 사람 알아요. 여러분이 중앙연합 감리교단 거 아신다니까. 다 안돼, 세상에 안다니까. 여러분이 중앙연합 감리 교인다운 교인이 아니라 중앙연합 감리교 다니신 분은 야, 예수를 닮았구나. 여러분 식당에서 식사하고 나면 그냥 나오지 마세요. 그 냅킨 하나 달라고 해서 자기 먹는 거 깨끗이 닦고 그렇게 하고 나오셔야 돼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거든. 예수님 오병 기적을 행한 다음에 남는 걸 어떻게 했나요? 다 싸서 12공기 담아가지고 나오셨어요. 중앙연합 감리교회들은 한 10명, 수명 왔다 가도 깨끗하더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소문이 나야 돼요. 그럴 때, 야, 그 사람 예수를 닮았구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안 하시기로 작정하셨지. 내가 뭐 팁 줬는데 할 필요 뭐가 있냐 그 말이시지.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른 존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예수님이 어떻게 하세요? 예수님이 식사하고 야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랬을까요? 아, 예수님 좀 치우고 갑시다. 야, 미쳤냐, 치우게. 그냥 팁만 주면 돼. 그랬을까요? 예, 그랬자 치우고 가자. 다 치워서 막 음식 싸주면 달랑 갖고 집에만 가져가지 말고 음식 가지고 나오다가 우리 이거 손이 안 된 건데 우리 서버 수고하니까 드실래요? 그럼 죽으면 어때? 꼭 그거 쳐들고 집에까지 가져와. 나중에 곰팡 펴가지고 다 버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목숨은 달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할 때마다 예수님이랑 지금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여러분 그걸 모르는 교회는 우리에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해보고 결정하면 여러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모습이 다시 드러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28절부터 3절을 보면 유대나 나라에 가뭄이 들게 됐어요. 아, 이제 막 교회가 막 개척된데 막 땅도 더 사야 되고 막 교육관도 더 지어야 되고 막 지금 막 교회도 지어야 되고 그러는데 무슨 돈을 또 걷어가지고 또 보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헌금을 모아서 지금 굶주리고 있는 유대 지방에 구제헌금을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나눔이 있을 때, 나눔과 섬김이 있을 때 교회는 건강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들어온 것들이 나가지 아니하면 우린 죽습니다.
여러분 죽어요. 건강 가운데 제일 안 좋은 게 변비예요. 여러분 변비하면 피부의 색깔이 달라진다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 일단 어떻게 물은 들어오면 나가야 돼. 물은 들어오면 흘러나가야 되듯이 내가 받은 은혜가 나가야 돼. 내가 주신 성령이 놀라운 성령이 충만함이 다른 사람이 나누어져야 돼. 이 나눔과 섬김이 없이는 절대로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많이 모았는가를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얼마만큼 건강한 걸 헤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얼마나 성령 충만한 걸 헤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성령 충만을 남에게 전염시키고, 여러분 얼마나 많은 것들을 남에게 나누어 주고, 여러분 건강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세웠는가를 헤아리시길 바랍니다. 안 내가 얼마나 벌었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많이 내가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는가, 근데 얼마나 많이 복음을 나누어주고 얼마나 생을 많이 나누, 그것을 헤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교회가 부흥이 돼요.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교회는 존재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는 교회 성도를 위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을 가르치고 섬기고 부흥하고, 세 번째 교회는 교회가 있는 세상을 위해 존재합니다. 세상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누고 섬기고 구제하는 사업에 교회가 앞장서야 돼요. 자, 7가지를 말씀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런 교회의 모습으로 새롭게 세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가정들이 그렇게 변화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안디옥 교회 같은 교회를 저희 허락하소서. 우리 가정이 안디옥 교회 같은 가정이 되게 도와주소서. 우리 개개인의 심령이 안디옥 교회 성도 같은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준비.